할렐루야. 오늘은 시편 45편 1절로 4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내 마음에서 좋은말이 넘치게 하자라는 제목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새는 죽음에 이르게 되면 그 울음이 슬프고 사람이 죽을 때가 되면 그의 말이 착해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착해지면 죽을 때가 되었나? 라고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참으로 길들여지지 않는 것이 사람의 혀이기 때문입니다. 짐승과 새, 벌레, 해물은 다 길들여지는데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야고보서 3장 8절에 말씀하셨습니다. 탄식하신 말씀이 옳다고 여겨진다는 거지요. 새치의 혀를 내 마음대로 하지 못하는 것이 인간이요. 좋은 말이 많은데도 그 좋은 말을 골라서 하지 못하는 것이 우리들의 약점이라는 것이지요. 여기 내 마음에서 좋은말이 넘쳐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내 입에서 좋은말이 넘쳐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미련한 자는 입으로 망한다고 잠언서 18장 17절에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미련함은 말의 실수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다는 것이죠. 좋은 말이 넘치면 좋은 일이 넘치고 나쁜 말이 넘치면 그 말대로 나쁜 일이 넘칠 것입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말이 좋은 말일까요? 여러분에게 좋은 말이 넘쳐서 좋은 말이 많아지시기를 오늘도 바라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증거합니다. 첫 번째는 듣기 좋은 말을 넘치게 하자는 것이죠. 듣기 좋은 말이 좋은 말입니다. 영국 사람을 모욕하는 말은 당신은 유머 감각이 없다는 말이라고 합니다. 그들은 유머 감각이 없다는 말을 옹졸한 사람과 같은 뜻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모욕감을 느낀다는 것이죠. 사실 마음에 여유가 없는 사람은요, 유머 감각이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마음에 여유가 없기 때문에 아주 사소한 일로도 벌컥 화를 내고 심각해집니다.
맵시 있는 사람은요, 보기에 좋고 말씨가 고운 사람은 말씨도 듣기가 편하다는 것이죠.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든다고 잠언서 16장 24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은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잠언서 15장 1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거부감 없이 먹기 좋은 음식은 짜지도 않고 싱겁지도 않아야 한 것이죠. 음식은 간이 맞아야 합니다. 쉽게 집어 먹을 수 있으려면 일단 맛이 있어야 하는 거지요. 맛없는 음식은 누가 먹어주지 않는다는 것이죠. 말도 그렇습니다. 부담 없이 들을 수 있는 말이어야 합니다. 딱딱하지 않고 부드러운 말, 상냥한 말이 좋은 것이죠. 그래야 맛있는 음식처럼 재미있고 편안하게 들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입에서 듣기 좋은 말이 항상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는 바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듣기 좋은 말을 넘치게 하자는 거지요. 성도라면 변화가 됐지 않습니까? 변화받기 위해서 주님을 믿지 않습니까? 그런 변화를 받았다라면 행동이 달라지고요, 언투가 달라져야 한다는 것을 오늘 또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 자, 마음에서 좋은 말이 넘치게 하려면 두 번째, 들어서 유익한 말을 넘치게 합시다. 어떤 말이 좋은 말일까요? 들어서 유익한 말이 좋은 말이라는 것이죠. 책망하는 말보다 칭찬하는 말이 듣는 사람을 유익하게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살아가기가 고되고 어려운 문제들에 시달립니다. 문제를 헤쳐나갈 힘이 부족하다는 것이죠. 칭찬과 격려가 꼬집고 책망하는 것보다 낫다는 것이죠. 내게 필요한 것은 상대에게도 필요하고 내게 싫은 것은 상대방도 싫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내가 칭찬과 격려가 필요하듯이 상대에게도 칭찬과 격려가 필요합니다. 한마디의 슬기롭고 바른 말은 10,000명의 병력보다 유익하다는 것이죠. 온정이 깃든 말 한마디는 겨울 삼동도 녹일 수 있습니다. 저는요, 엄마의 봄날이라는 프로를 꼭 봅니다. 엄마의 봄날이라는 것은 뭐냐면 어머니들이 관절, 요통으로 고통받고 걸음을 못 걷는 분들을 찾아서요, 그분 가정에 찾아가서 그 어머니를 병원에 모셔다가 수술을 해드리고 시술을 해드려서 치료하는 과정을 얘기합니다. 참 고통들을 많이 받아요. 왜냐하면 어머니들이 일을 많이 하니까. 그런데 제 어제는 그 엄마의 그 봄날을 보는데요. 아저씨가 허리를 다쳐서 일을 못해요. 일을 못하고 군대에서 주방에서 일을 했대요. 식당에서요. 그래서 음식을 그때 군대에서 좀 배웠대요. 그러니까 와이프는 앉아서 허리가 너무 아프니까요. 엉치가 아프고 그러니까 앉아서 엉덩이를 끌고 다니면서 밭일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냥 서는 법이 없어요. 그냥 질질질질 끌고 일하는데 참 안타까워요. 그래도 일을 해야 되니까 그렇게 하시는 걸 바라볼 때 얼마나 안타까운지를 몰라요. 그냥 가까우면 부족하지만 그냥 기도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을 때가 너무너무 많아요. 그런데 뭐 그렇게 할 수 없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그 할아버지는 집에서 와이프는 밭에서 일하니까 간식도 준비하고 저녁 식사도 준비하고 그러는데요. 음식을 해주면 아유 음식 맛있네라는 소리를 한 번도 내가 들어본 적이 없어요. 할아버지가 맛있어? 그러면 맛있다고 하면은 뭐 어찌고 뭐 언제 다시는 또 안 올 것이고 뭐 어찌고 그러니까 그리고 절대 맛있다 소리를 안 해요. 수고했다 소리를 안 해요. 여러분 부부간도요. 수고했어. 맛있어. 나를 위해서 너무 그렇게 노력하지 마. 저는 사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너무 고마우니까 나를 위해서 음식을 해주니까요. 그래서 저런 것을 볼 때 참 저 할머니도 예수를 믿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자기를 위해서 음식을 했으면 참 수고하셨어요. 음식도 잘 하지도 못하던 분이 어떻게 이렇게 했대? 정말 맛있네. 그렇게라도 하면 할아버지가 얼마나 용기 내서 더 일을 하려고 하겠어요. 그런데 간식도 정말로 감자 빈 전을 부쳐다가 주는 거예요. 그리고 오이냉국을 만들어서 갖다 주는데요. 근데 할아버지가 이렇게 한번 먹어보더 먹을만해. 괜찮아. 이 정도면. PD가 그래 맛있어요? 그러니까 이 정도면 괜찮아. 그리고 이제 갖다 주면서 PD가 할아버지가 해준 그거 맛있어요? 그러니까 맛있다고 하면은 또 다음에는 안 해줄까 봐, 그러니까 맛없다고 하면은 안 해줄까 봐 또 그 말도 못하고.
그 소리를 듣고 내가 참 저 할머니는 좀 가깝게 있으면 어머니 그런 말투를 바꿨으면 좋겠어요. 나는 그런 직선적으로 얘기를 해서 욕도 많이 먹어요. 예언해주면서도요. 아닌 건 아니니까. 그런데 그 말을 절대 않는 걸 보고는 할머니한테 그랬어요. 할머니는 그냥 평생 그렇게 살아야 되겠네요. 내 마음속으로만 그랬어요. 내가 뭐라고 누구한테 얘기를 하겠어요. 예. 근데 가든그로브 쪽에서 어느 분이 목사님 언제 그쪽 부에나팍에 올 일 있어요? 없어요. 왜요? 그랬더니 기도를 받으려고 하는데. 그러면요, 나를 거기까지 가기를 바라고 기도를 받으면 정말로 뜻이 안 이루어져요. 자기가 정말로 기도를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면 여기를 찾아올 줄 알아야 돼요. 근데 사람들은요, 거의 그러지 않아요. 예. 주의 종은 주의 종이 아니라 자기 종으로 이용하려고 할 때 얼마나 안타까운지 몰라요. 어제 제 유튜브를 보니까 무슨 마켓이요? 그 우리가 저기 갈비산 마켓.
Trader Joe's.
트레이더 조스에서 갈비를 샀는데 한국 마켓에서 LA 갈비를 사려고 보니까 1파운드에 20불이 넘는데요. 예. 그런데 거기에서는요, 1파운드에 13불 99전에 판다고. 그런데 맛있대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집사람 사모님한테 내가 그랬어요. 여기는 트레이더 조스에서 자기는 둘이 부부간에 사는데 거기서 그 트레이더 조스에서 갈비, 그것더러 한국 갈비라고 하더라고요. 예, 한국 갈비라고 그렇게 해요. 근데 LA 갈비더라고요. 근데 양념을 해서 자기는 2파운드, 그런 게 1파운드씩 포장이 돼 있는데 2파운드를 갖다가 먹으면 맛있어서 정말 좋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솔직히 얘기하면 마켓에서 잘 못 사 먹어요. 왜 그러냐면 떡볶이도 사다 한번 해 먹어봤는데요. 너무너무 달아요. 당뇨 환자들한테는 좀 무리 같더라고요. 그래서 못 사 먹는데 거기 가보니까 고기를 이렇게 파는 것이 아니고 포장을 해서 냉동을 시켜 놓은 건데요. 거기서 무조건 집어왔어요. 떡볶이 2개, 저거 4개, LA 갈비를 4개를 가져다가 어제는 아침은 떡볶이를 했는데 너무 달아서 못 먹었어요. 난 달아요. 다른 거 왜 그러냐면 난 당뇨가 좀 먹으면, 단 것을 먹으면 당이 올라가니까 주의를 해요. 요즘에 당뇨가 잡혀서요, 100 이상 안 넘어가요.
예. 그래서 주의를 하고 조심을 해요. 제가 여기서 사색도 만들어서 먹고 식초도 먹고 그렇게 해서 조절이 잘 돼가고 있는데, 그것을 해주니까 이제 먹었잖아요. 먹었는데 갈비도 내가 먹어보니까 내 입맛에는 좀 달아서, 아, 이거 먹으면 당이 좀 나오겠다. 이거 씻어내고 먹을까? 그랬더니 아니 그냥 드셔보라고. 그래서 먹었어요. 먹고 2시간 있다 재니까요, 98밖에 안 나왔어요. 당이요. 그러면 완전히 좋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걸 앞으로 좀 사다 먹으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우리는요, 나 자신이 말도 신경을 쓰고요, 내 행동도 신경을 써야 되는 것은요, 성도이기 때문이에요. 나로 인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만 하나님에게 덕을 세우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죠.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부정적인 얘기를 하고 되지 못한 이야기를 한다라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자라고 할 수가 없다라고 저는 봅니다. 저는 그래서요, 상대방을 만났을 때 정말 이러면 안 되는데 왜 이렇게 살을까 그러면 그렇게 해요. 죄송합니다, 권사님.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런데요, 참 놀라운 것은요, 오다를 한다고 전화를 하잖아요. 그러면 나더러 뭐 하나님을 믿으세요? 그렇게 물어보면 네, 그냥 그렇게 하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요. 예, 그러면요, 더 알아보고 전화 드릴게요. 전화 한 사람도 다시 전화 오는 사람 없어요. 전화를 왜 해요? 그것도 자기 마음에 안 들으니까 않겠지요. 하지만 저는요, 정말로 예수를 믿는다라면 예수님을 믿는 자다운 언어를 사용하고요, 행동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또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들어서 유익한 말을 하는 자들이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에요. 이 말씀을 꼭 염두에 두고 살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중환자 두 사람이 큰 병원에 같은 병실에 입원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병실은 아주 작았고 바깥은 내다볼 수 있는 창문은 하나뿐이었습니다. 폐에 이상이 있는 환자가 창 쪽으로 있는 침대를 사용하고 있었는데 하루에 한 번씩 침대에서 일어나 바깥 풍경을 내다보면서 옆에 누워있는 환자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호수에 백조들이 떠다닌다느니 아이들이 종이배를 물에 띄운다느니 등 마치 눈으로 보는 것처럼 재미있게 묘사해서 이야기를 해준다는 것이죠.
늘 누워서 이야기만 듣던 환자가 나는 왜 창가에서 바깥 세상을 볼 수 없는가, 왜 저 사람만 창가에서 특권을 누리는가 하는 생각에 그 환자에 대해서 질투심이 일어나고 어떻게 해서라도 침대의 위치를 바꿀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어느 날 밤중에 창가에 있는 환자가 목에서 가래가 끓고 숨이 막히는 모양이었습니다. 숨을 몰아쉬기 시작을 했는데요. 간호사를 빨리 불러야 하니까 버튼을 누르려고 더듬거립니다. 옆에 있던 환자가 간호사를 불러줘야 함에도 눈을 감고 가만히 있었다는 것이죠. 숨이 멎을 때까지 모른 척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이튿날 아침 간호사가 와서 환자가 죽은 것을 발견하고 영안실로 데려가 나갔다는 것입니다. 적절한 시간에 환자는 창 쪽으로 자리를 옮겼으면 좋겠다라고 말했다는 것이죠. 간호사는 곧 자리를 옮겨 주었습니다. 환자는 있는 힘을 다하여 일어나 창밖을 내다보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거기에는 호수도 없고 공원도 없었다는 것이죠. 죽어나간 사람이 말해준 것이란 하나도 보이지 않고 맞은편 건물의 벽이 보일 뿐이었습니다. 옆에 있는 자기를 위로하기 위해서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꾸미어서 이야기를 해준 것이죠. 자기를 즐겁게 해주려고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이야기해 준 사람을 죽였다는 죄책감에 그는 한없이 울었다고 합니다. 성경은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 소금으로 구르게 함같이 하라. 골로새서 4장 6절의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요, 디모데에게 부탁하기를 성도들 간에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엄히 명하라. 이는 유익이 하나도 없고 도리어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한다고 디모데후서 2장 14절에 말씀하셨습니다. 듣는 사람은 망하게 하는 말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듣는 사람에게 유익한 은혜가 되고 용기를 북돋는 말이 좋은 말입니다. 남에게 힘이 되는 말 한마디, 때에 맞는 말, 아름다운 말, 듣는 사람에게 유익한 말이 넘쳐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항상 뭐예요?
들어서 유익한 말을 해버릇하자는 것이죠. 내가 마음이 아름다우면요, 말투도 아름다운 말만 할 줄을 믿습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이 들어도 좋은 말을 합시다. 사람들은 흔히 말하면서 누구에게 말하면 안 돼, 알았지? 라고 다짐받곤 합니다. 목사님들도 이 말을 교인들이 들으면 어쩌지 하고 걱정하며 말할 때도 있습니다. 귀머거리에게 욕하지 말고 시각장애에게 앞에 장애물을 놓아서 안 됩니다. 귀머거리는 못 들어도 하나님은 들으시고 시각장애자는 못 보아도 하나님은 보십니다. 어떤 사람이 외국인이 못 알아들을 줄 알고 욕을 했다고 합니다. 그 사람이 한참 듣다가 왜 욕해? 뭐 새끼야 하더랍니다. 하나님은 귀머거리가 아니지요. 우리의 은밀한 귓속말도 들으십니다. 백성들의 신음소리도 들으시고 부르짖는 소리도 들으신다고 출애굽기 2장 24절에서 3장 7절에 말씀하셨습니다. 백성들이 원망하는 소리도 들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악한 말로 원망하는 소리를 들으신 하나님은 진노하셨고 징계의 불을 내리셨다는 거죠. 모세가 기도할 때 그 불이 꺼졌다고 민수기 22장 1절 내 2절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에 이르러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노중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물으셨습니다. 마가복음 9장 33절에 그들은 길을 걸어오면서 누가 크냐 논쟁을 했는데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경쟁심으로 다투는 것을 들으셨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시몬이란 이름은요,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뜻입니다. 우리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하나님이 듣고 좋아하실 말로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또 부탁을 드립니다. 잠언서 15장 4절에 따뜻한 말을 생명나무가 되고 가시돋친 말은 마음을 상하게 한다라고 했습니다. 곱게 차려입은 어떤 부인이 7살쯤 되어 보이는 아들의 손을 잡고 미술 전시회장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부인의 모습이 아주 우아하고 교양 있고 세련되어서 사람들이 모두 쳐다보았다고 합니다. 그림을 볼 줄 아는가 봅니다. 한 점 한 점 꼼꼼히 보면서 미소를 짓고 고개를 끄덕이는 모습이 정말 품위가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아이가 짓궂게 작품에 손을 대면 작품에 손을 대면 안 돼요. 조용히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느끼는 거예요. 속삭이듯 타이르는 모습이 정말 귀티가 났다고 합니다. 얼마 후에 사람들이 미술관을 다 빠져나가고 둘만이 남게 되었습니다. 아들이 자기 머리 위에 있던 도자기에 손을 대는 것을 보고는 재빨리 전시장을 둘러보자 사람이 있는 것을 확인하고 아들을 꾸짖었다고 합니다. 이 새끼야, 도자기가 떨어지면 대가리 깨진단 말이야. 알았어? 하고는 주먹으로 쥐어박았다고 합니다. 내 마음에서 좋은 말이 넘쳐나려면 마음속에 좋은 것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또 말씀을 드립니다. 칼에 속에 칼이 있는데 어찌 좋은 말이 나갈 수 있겠으며 속이 뒤틀려 있는 사람이 어찌 듣기 좋은 말을 하겠습니까? 진심에서 나오는 말이 아니고야 어찌 좋은 말이 되겠습니까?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의 은혜가 머물지 않고서야 어찌 좋은 말이 나올 수가 있겠냐는 거지요. 내 마음속에 좋은 말이 끓어오를 때 내 입에도 좋은 말이 넘쳐날 것입니다. 은혜를 입술에 머금을 수 있고 은혜로운 말이 넘쳐나올 것입니다. 좋은 말을 듣기 좋은 말이라는 것이죠. 동행을 어제 보는데요. 그 동행에서는 <clears throat> 아이들이 부모가 없는 아이들이나 아니면 부모가 이혼해서 할머니 품에서 자라는 그 프로예요. 그래서 이제 정부에서 도와주고 막 이웃에서 도와주는 프로인데요. 그 동행 프로도 제가 꼭 일주일에 한 번씩 하니까 보고 있는데, 어제는 손주 둘을 사는데요. 할머니 혼자 살고, 근데 손주는 아들 며느리가 이혼하고 아들이 재혼을 해서 가정을 가졌다고 아이 둘을 데려갔대요.
그런데 어느 날 자기가 몸이 너무 안 좋아서 누워있는데 전화가 오더래요. 그게 귀찮으니까 전화를 끊고 끊고 그러니까 이 손주가 얼마나 다급했는지 전화를 받자마자 할머니 아무개라고 그러더래요. 그래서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할머니, 나 할머니한테 좀 가고 싶어요 그러더래요. 그래서 왜 그러냐고 얘기 들으니까 그 계모 생신이라고 아이들 두 형제가 돈을 모아서 꽃바구니를 사다 줬는데요. 5만 원짜리 사가지고 갔대요. 그 꽃바구니를 집어 던지면서 아니요, 안 죽을 만큼 두드려 팼대요. 그렇게 하고 내쫓았대요. 그래서 나 그걸 이해를 못하는 것이 자기 생일인데 아무리 자기가 낳지 않은 자식이라도 그 엄마의 생신을 축하하는 마음으로 꽃바구니를 사다 줬는데 왜 그렇게 때려서 내보냈을까? 그것이 저는 이해를 못 가요. 왜 그랬을까요? 그래서 이 손주들이 할머니하고 살고 싶다 해서 할머니한테 가서 하는데요. 할머니를 얼마나 극진히 생각하는지 몰라요. 근데 할머니한테 이제 편지가 왔는데 아버지가 영창을 갔어요. 아동 학대로. 그래서 영창을 사는데요. 편지에는 죽을 죄를 졌다, 잘못했다, 나가면 잘하겠다. 그래도 아들은 안 보겠다는 거예요. 작은 아들은 그 할머니는 그 아들 면회를 가고 싶어서 간다면 큰 아들은 할머니 혼자 보내기 어렵다고 꼭 따라 나서는데 작은 아들은 그 소리만 해도 NO! 한마디로 안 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자식들이 그 부모를 부모답게 알고 있었겠어요? 우리는요, 또 한 번 얘기하는데요. 예수를 믿으면 정말로 내가 할 수 없는 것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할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해 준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아이들이 굉장히 아름답게 잘 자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참 안타깝다. 예. 그 마음을 가지고 아유, 저 자녀들이 정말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아들이, 할머니가 예수를 믿으니까요. 방이 너무 좁으니까 그 할머니가 다니는 목사님이 돈을 보태서 방 2개짜리로 옮겨주셨어요. 그것도 얼마나 좋은 일이에요. 우리 하나님을 믿는 곳, 교회에서나 목사님들이나 권사님, 장로님들은요, 빛이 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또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은요, 은혜를 입술에 머금을 수 있고 은혜로운 말이 넘쳐나올 것을 믿습니다. 좋은 말을 듣기 좋은 말입니다. 좋은 말은 들어서 유익한 말이지요. 하나님이 들어서 좋은 말이지요. 좋은 말이 넘쳐서 좋은 일이 많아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만왕의 왕이신 예수를 찬양하고 좋은 말로 그분을 높여 드리십시다.
여러분의 찬양한 그분께서 여러분을 영광스럽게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정말로 형식적으로 믿는 것이 아니라 진실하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내 마음에서 좋은말이 넘치게 하라는 말씀을 상고하였습니다. 우리가 좋은 말을 할 때 주님도 기뻐하시고 듣는 자들에게도 좋은 말이 될 줄을 믿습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한국의 6가정 기도 제목마다 응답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자녀의 잉태를 위해서 간구하는 기도가 가정이 있고 또 8월에 결혼을 놓고 준비하는 가정이 있습니다.
아버지, 주여,
미국에 오려고 준비하는 가정이 있습니다.
주여,
하나님 각 가정마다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심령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역사로 이루어질 줄을 믿고 간청하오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또 아들의 잉태를 위해서 기도하는 조권사님 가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사업장도 잘 좋은 자를 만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계기가 되게 허락하여 주시고 정리정돈이 잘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앞에 감사하옵기는 김종희가 하나님 앞에 출석을 지난 어제 했다고 합니다.
주여,
하나님 믿지 않다가 믿는 딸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는 하늘문을 여는 축복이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의 가정이 하나님 앞에 영광 드리는 가정, 하나님 앞에 축복받는 가정으로 바꿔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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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